세상 모든 사람들은 복받기를 좋아합니다. 아니, 복받기를 싫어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새해 인사가 무엇입니까? 그렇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하루는 제가 중국집에 갔을 때 일입니다. 주문을 하고서는 가게를 돌아보는데 그 가게 벽에 한자로 복자가 이렇게 거꾸로 붙어 있는 그런 글자를 보게 된 거예요. 아니, 이 사람들은 글자를 읽을 줄 모르나, 아니면 혹은 다른 뜻이 있나? 그래서 주인에게 물어봤습니다. 제가 배고픈 건 잘 참아도 궁금한 거는 못 참거든요. 그래서 물어봤어요. 이거 왜 거꾸로 붙여놓으셨어요? 그랬더니만 이 주인이 하는 말이 복이라는 것이 하늘에서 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이 항아리처럼 생긴 이 복이라는 글자를 거꾸로 붙여놓으면 더 많은 복이 떨어지지 않을까 해서 거꾸로 붙여놓았습니다 라고 대답하는 것입니다. 사실 천지에 복받기 싫어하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 성경이 말하는 복과 세상에 말하는 복은 조금 다릅니다. 시편 1편 1절로 2절의 말씀을 보시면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랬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즐겁게 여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늘 마음속에 새겨두는 사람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과 늘 함께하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다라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나 혼자 잘 먹고 잘 사는 복과는 차원이 다르죠. 하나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빛과 소금이 되어 세상을 밝히고 맛을 낼 수 있을 때 우리는 그 삶을 복된 삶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성경 전체에 흐르는 메시지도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에게 복된 소식이라는 거예요. 예수 믿고 구원받는 복, 천국 가는 복, 영생하는 복, 이런 복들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이런 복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복을 외적인 조건에서 찾으려 합니다. 큰 돈을 들여서 성형수술을 하고 또 그 안에서 만족하고 행복을 누리고자 합니다. 또한 자신이 가지고 있는 주식값이 오르고 또 땅값이 오르는 것을 보고 야, 이제서야 내가 복을 받는구나. 생각하지도 않았던 복권이 맞는 것을 보고 야, 나 복을 받았구나. 좋은 직장에 다니는 것으로, 또 많은 돈을 가진 것으로, 보다 넓고 좋은 집, 보다 좋고 멋진 차, 이런 것들이 나에게 복을 가져다 주는 줄 알고 그것에서 우리는 행복을 누리려 합니다.
누리다 못해 비교하지요. 비교하고 우월감에 빠지곤 합니다. 또 반대로 절망감에 빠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은 우리에게 영원한 행복을 가져다 주지는 않는다라는 것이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10년 전, 아니 20년 전, 30년 전 지금보다 얼마나 살기가 좋았습니까? 아니요. 지금보다 훨씬 더 살기가 안 좋았습니다. 지금은 어떻습니까? 얼마나 편한 세상이 되었습니까? 그런데 화려하게 변해가는 환경과는 달리 우리의 마음은 어떠합니까? 근심, 염려 가득합니다. 왜냐하면 세상이 주는 만족은 너무나도 쉽게 사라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구약의 솔로몬 왕은 이 세상의 온갖 부귀영화를 누릴 만큼 많은 것을 가지고 있었던 왕이었지만 그가 이 세상을 떠나면서 마지막으로 했던 말이 무엇입니까? 헛되고 또 헛되다 하였습니다. 전도서 1장 2절의 말씀에 보시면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우리 따라서 합니다. 모든 것이 헛되도다. 그것이 세상 모든 것을 가져본 솔로몬 왕이 했던 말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의 바른 개념은 세상에서 명예를 얻고 안락을 추구하는 삶이 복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고 또 어려운 고난 가운데서도 감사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는 삶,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삶, 그것이 바로 복된 삶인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높은 산에 있든 거친 들에 있든 초막에 살든 궁궐에 살든지 내 주 예수 모신 그곳이 바로 하늘나라임을 우리는 고백하며 사는 사람이야말로 참된 복을 누리며 사는 사람임을 깨닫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시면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 교인들에게 축복과 은혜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사랑이 있을지어다. 여러분들에게 은혜가 있을지어다. 오늘 성경의 말씀을 쉬운 성경으로 보면 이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믿음 안에서 사랑과 평안을 여러분에게 내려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은혜가 됩니까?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평화를 누리기를 원했고 또 교인들 사이에서도 믿음과 사랑이 서로 넘치기를 원했던 사람이었고 기도했던 사람입니다. 또한 하나님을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은총이 임하기를 소원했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주시는 말씀입니다.
저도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은총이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여러분들의 믿음과 사랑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베풀어 주시고 함께 나눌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또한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 사도 바울의 상황이 어떠한지 아십니까? 이 편지를 썼을 당시에 사도 바울은 로마의 차디찬 감옥 속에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인 에베소서는 사도 바울이 2년 동안 로마의 지하 감옥 속에 갇혀 있을 때 기록한 편지입니다. 로마의 감옥 생활이 힘들었지만 에베소 교회의 교인들에게 복을 빌어주기 위해서 쓰여진 편지가 바로 에베소서입니다. 그래서 기뻐하십시오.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십시오. 서로 행복하시고 서로 사랑하십시오. 그런 축복의 말씀이 많이 담겨 있는 말이 성경이 바로 에베소서라는 것입니다. 생각해보면 우리 역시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신앙생활을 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고자 하지만 그 길이 결코 순탄하지 않음을 깨닫게 됩니다. 때로는 교회 다니는 것이 핍박으로 다가올 때가 있습니다. 도리어 교회 안에서 시험을 들 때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뿐만 아니라 오히려 우리의 가족들 가운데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버겁게 만드는 그런 가족들도 분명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우리에게 예수님은 요한복음 16장 33절을 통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도다 하시니라. 아멘. 아멘. 사실 예수 믿어도 핍박받을 때 있습니다. 때로는 눈물을 흘리며 탄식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십시오. 실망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우리를 결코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 약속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8장 20절의 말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아멘. 하나님이 여러분들과 늘 함께함을 믿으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녁을 준비하던 엄마가 아들을 부르며 말합니다. 아들, 뒤뜰 창고에 있는 마늘 좀 가져다 줄래? 아들이 질색을 합니다. 아이 싫어. 바깥 너무 깜깜해서 괴물 나올 것 같단 말이야. 야, 그게 무슨 소리냐. 밖에는 우리 예쁜 아들을 지켜주시는 예수님이 계신데 뭐가 무서워? 아, 정말 예수님이 계세요? 그럼 그분은 어디서든지 널 도와주신단다. 그러자 아들이 뒷문을 열고 문 틈새 사이로 이렇게 소리칩니다. 예수님, 거기 좀 계시면 뒤뜰 창고에 가서 마늘 좀 갖다 주세요.
물론 예수님은 마늘 갖다 주시는 분이 아니죠. 재밌으라고 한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분명한 것은요, 우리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나아갈 때 우리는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찬송하며 살아갈 수 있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두려워하지 않고 나아갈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사는 성도의 진짜 모습임을 여러분들 기억하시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 24절을 통해 우리에게 축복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모든 자에게 은혜가 있을지어다. 아멘. 그러니 가슴 쫙 펴고 당당하게 사시길 바랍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 모두에게 주님의 은혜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비록 말 못할 고민으로 오늘 사는 것이 힘들고 피곤하고 또 때로는 마음의 상처가 있을지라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당당하게 어깨 피며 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우리 옆에 분들에게 이렇게 인사합시다. 우리 어깨 좀 펴고 삽시다. 그래요. 여러분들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당당하게 어깨 펴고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분이라 하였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얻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삶의 모습이 있습니다. 자, 우리 따라서 합니다. 기뻐하며 삽시다. 다시 한번요. 기뻐하며 삽시다. 우리는 어떤 일에든지 기뻐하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은혜를 얻는 길이 되는 겁니다. 기뻐하기 위해서 우리는 받은 것에 만족하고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는 흔히 내가 불행한 이유는 내가 무엇인가 가지지 못해서 불행하다라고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날씬한 몸매가 없어서 불행하다. 오똑한 콧날이 없어서 불행하다라고 생각합니다. 넓은 집, 남들이 우러러보는 사회적인 지위가 없어서 나는 불행해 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어떠십니까? 불행하십니까? 행복하십니까? 다윗은 시편 23편 1절의 말씀을 통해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남보다 더 많은 것을 주셨기 때문에 내게 부족함이 없다라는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10개를 주시던 100개를 주시던 상관없이 내가 받은 것에 감사할 줄 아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다윗이 말하는 부족함이 없는 삶은 남보다 더 많은 것을 가짐에서부터 출발하는 것이 아니라 내게 주어진 것에 감사하는 데서 출발한다라는 사실, 우리는 늘 기억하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남과 나를 비교하지 마십시오. 가장 바보 같은 일입니다. 우리가 받은 것이 얼마나 많습니까? 세상 누구도 줄 수 없는 가장 중요한 것, 우리는 구원을 받은 사람 아닙니까? 그러니 기뻐하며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아버지와 아들이 대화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아들이 아버지에게 짜증을 내며 말합니다. 아, 왜 아빠는 부자 아빠가 못 돼서 남들처럼 큰 집도 없고 좋은 차도 없고 용돈도 많이 못 주고 왜 아빠는 왜 부자가 아니야? 라고 아빠에게 소리를 칩니다. 아들의 불평을 듣고 있던 아버지는 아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 야, 아빠가 너에게 참 미안하구나. 그런데 아들아, 너는 왜 박찬호 같은 아들이 못 돼서 아버지를 부자로 못 만들어주니? 서로 남 탓하다 보면요, 한도 끝도 없다는 얘기예요. 신명기 33장 29절의 말씀에 보시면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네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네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아멘. 우리 따라서 합니다. 행복한 사람이로다. 우리는 인생이 때로는 척박한 땅을 지날 때도 있고 아픔과 고통과 절망의 순간을 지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포기하지 말아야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친히 너는 행복한 사람이다 라고 불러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옆에 분들 한번 바라보십시오. 그리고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당신은 행복한 사람입니다. 자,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그걸 이제 하셨수. 우리 모두는 이 세상 누구보다도 소중한 사람이요 또 누구보다도 행복한 사람임을 기억하며 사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러시아의 대문호 도스토옙스키는 말하기를 인간이 불행하다라고 느끼는 것은 자신이 얼마나 행복하다라는 것을 모르기 때문이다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해 깨달음이 은혜다, 감사함이 은혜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받지 못한 것에 불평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받은 것에 감사하며 사시길 바랍니다. 받은 것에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 큰 은혜의 조건들을 허락하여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따라서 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며 삽시다. 자, 하나님을 의지하며 사는 것이요, 그것이 바로 은혜를 얻는 길입니다. 형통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형통할 형에 통할 통. 일반적으로 모든 일이 다 잘 돼가는 것을 형통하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세상이 말하는 형통함은 모든 일이 잘 되고 잘 되어서 원하는 대로 잘 풀리고 물질적으로 번영하고 풍성하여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때로 세상이 말하는 형통을 하나님이 주시는 복으로 또 은혜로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잘 들으십시오. 성경이 말하는 형통은 이와는 다릅니다. 성경이 말하는 형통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실천하며 사는 삶입니다. 즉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것, 그것이 바로 형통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세상 살다 보면 악한 사람들이 잘 되는 것을 볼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 왜 이러죠? 나 열심히 주일 지키고 성경 열심히 읽고 십일조도 열심히 드리는데 어떻게 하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되고자 하는데 왜 나보다 못한 사람이 오히려 돈도 잘 벌고 형통하게 삽니까? 내가 예수 믿어 손해보는 거 아닙니까? 그런 생각이 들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악인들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을 찾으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라고 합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복을 가져다주는 복된 길이다라고 말합니다. 시편의 말씀에 보시면 악인의 마지막은 바람에 나는 겨와 같다라고 말합니다. 잠언 23장 17절 말씀에 네 마음으로 죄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고 항상 여호와를 경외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만이 주님께서 참된 은혜를 주신다라는 것을 믿으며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프리카의 의료 선교사로 봉사하셨던 램비 박사님은 그곳을 복음화하기 위해서 여러 지역을 다니면서 의료 선교 활동을 했습니다. 그런데 다리가 없는 강을 건널 때마다 그는 늘 긴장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물살이 너무 급해서 자칫 잘못하다가는 떠내려가서 죽을지도 모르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너무나도 쉽게 강을 건너는 원주민의 모습을 보고서는 많은 것을 깨달았습니다. 원주민이 사용했던 방법은 이것입니다. 강에 들어가기 전에 큰 돌 하나를 찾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어깨에 매는 것입니다. 그리고 강을 건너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물살이 빠른 강을 건너가기도 힘든데 거기다 돌까지 어깨에 짊어지고 가라니, 이 무슨 말입니까? 그런데 어깨에 짊어진 큰 돌이 사람의 무게를 무겁게 만들고 그 무게로 인해서 강에 떠내려가지 않고 안전하게 강을 건널 수 있게 만들어 주었다라는 것입니다. 비록 이 돌은 사람에게 고통을 주기도 하지만 커다란 짐이 되기도 하지만 무사히 강을 건너갈 수 있는 생명의 짐이 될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믿는 것을 부담스러운 짐으로 여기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잘 들으십시오. 이것은 짐이 아닙니다.
주님을 믿는 것이 세상 사람들의 눈에는 손해인 것 같아 보이지만 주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죽음의 강을 건널 수 있는 진정한 자유를 누릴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야고보서 1장 2절 말씀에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마음가짐만 바꿀 수 있다면 언제든지 어디서든지 돌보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떠한 짐을 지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 짐이 여러분들을 얼마나 힘들게 만듭니까? 그런데 그럴 때일수록 하나님 말씀에 뿌리를 내리셔서 복이 있는 삶, 은혜가 넘치는 삶을 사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세상 의지하지 마시고 하나님 말씀 의지하십시오. 그것이 우리에게 형통한 삶을 누릴 수 있는 길이 됨을 늘 기억하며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우리 따라서 합니다. 천국을 꿈꾸며 삽시다. 자, 다시 한번 크게 천국을 꿈꾸며 삽시다. 우리가 은혜를 누리는 길, 바로 천국을 꿈꾸며 사는 것입니다. 기독교가 로마의 국교가 되기 전에 정확하게 말하면 4세기 중반까지는 기독교에는 많은 박해가 있었습니다. 로마 황제 네로에 의해서 기독교인들이 사자의 밥이 되기도 하고 바다에 빠져 죽기도 하고 십자가에 매달리기도 하고 화형을 당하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독교가 계속해서 이어질 수 있었던 것은 바로 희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천국을 꿈꾸며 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의 길과 가르침을 따라 살았으며 주님께서 약속하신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살았기 때문에 초대교회의 교인들은 이 어떤 어려움도 다 이겨낼 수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 어떤 사람입니까? 영원한 천국을 바라보며 하늘의 상급을 소망하며 이 세상에서의 고난을 이겨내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상급을 이 세상에서의 것만으로 생각하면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가장 불쌍한 사람이냐? 첫 번째, 예수님 믿지 않는 사람이래요. 예수님 믿지 않기 때문에 영생을 모르고 현실만을 위해서 아둥바둥 살아가는 사람이 불쌍하답니다. 자, 그런데 그보다 더 불쌍한 사람이 있어요. 예수님은 믿지만 부활을 믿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믿음이 좋으면 뭐합니까? 부활의 소망이 없고 영생의 기쁨이 없는데. 근데 이들보다도 더 불쌍한 사람이 있대요. 고린도전서 15장 19절의 말씀에 보시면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그리스도를 믿지만, 부활을 믿지만 바라는 것이 이 생인뿐인 사람, 이 세상에서의 것만을 바라는 사람, 천국의 것을 소망하지 않고 이 세상에만 소망을 두는 사람, 그 사람이 가장 불쌍한 사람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지만 바라는 것이 오직 이 땅의 것뿐인만은 사람, 더 큰 천국의 소망을 가지지 못하고 이 세상의 것에만 소망을 두는 사람이 가장 불쌍한 사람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 여러분, 사도 바울은 지금 비록 차디찬 로마 감옥 안에 갇혀 있지만 그는 미래를 꿈꾸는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그에게는 비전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미래를 열어주시고 하나님의 일꾼으로 쓸 것을 그는 기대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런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많은 고통과 아픔을 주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희망을 가지며 살아야 합니다. 천국을 소망하며 살아야 합니다. 있다가도 없어질 이 세상의 것에 소망을 두지 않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영원한 천국의 소망을 두며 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예수 주 우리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변함없이 사랑하는 모든 자에게 은혜가 있을지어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모든 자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있을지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힘들고 어려워도 기뻐하며 만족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천국의 소망으로 사는 우리 모든 은혜가 넘치는 삶을 누리며 사는 우리 믿음의 삼송교회 교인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